혹시 형은 뭐 있나요? 그 18번 곡이나 뭐 엔딩곡.
저는 엔딩곡 근데 이게 저희 때는 이게 또 라떼로 가는데 이게 또 예, 라떼는 말이죠.
아, 라떼로 가죠. 저도 라떼 좋아해요. 네.
그 노래방 이제 사장님께서 서비스를 계속 주시잖아요.
네. 주시죠.
이제 한 서비스를 이제는 안 주시겠다 싶을 때쯤에는 저희는 항상 엔딩곡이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었어요.
네. 네. 진짜로?
아니 무조건. 아니 모르세요? 왜냐면 왜냐면 그 곡이 제일 길어.
아, 그거. 저희 때도 좀 비슷해요.
우리는 마지막까지 조금이라도 더 놀아보려고.
저희도 좀 비슷해요.
네.
그 Better Than Yesterday.
Better Than Yesterday?
그 곡이 한 7분 정도 되는 랩곡인데 그냥
길어요? 아, 진짜? 길구나.
랩곡이잖아요.
다다다다다다 그거 하는데 그거 하고 싶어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
야, 이게 또 다르구나.
아,
우리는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에요. 100명을 다 불러야지만 노래가 끝납니다.
끝나요? 몇 분짜리죠?
네. 몇 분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쨌든 다 불러드려야 끝이 납니다.
아, 그래도 애국자네요.
네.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.
이 땅에 금수강산에 저희가 지금 보이잖아요.
네.
파란색, 빨간색.
그렇지. 이게 대한의 아들이에요. 또 대한의 아들입니다.
네, 그럼요. 나라 사랑하잖아요. 예, 사랑합니다.
네. <laughs>
네.